장면 들어옵니다. 화면 좌측이 정모자 선수의 장거한, 그리고 우측이 박수호 선수의 쿄입니다.
예, 방금 같은 경우에는 쿄가 점프 시대 판정이 아주 상당히 뛰어납니다.
네.
장관 같은 경우에는 거리를 견제하고요. 일단 저렇게 파워 게이지를 빠르게 모아서 아무거나 터뜨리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거를 박 선수가 눈치를 채고 점프 시드를 했는데 카운터가 나서 저렇게 데미지를 순식간에 많이 줬습니다.
네, 정모자 선수는 일단 그 스트라이크를 한번 썼고, 두 번 썼군요.
아, 예, 이런 경우는 상당히 잘 쓴 겁니다.
네.
데미지를 확실하게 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상대편 쿄가 뛰어오르면 장거한 선수가 받아치기 곧바로 라운드 스코어 1대0을 앞서 나갑니다.
예.
박수호 선수의 1캐릭터는 맨날 지는군요.
아, 맨날 집니까? 아, 그러면 역시 박수 선수는 저렇게 대회에서조차 자신의 실력을 테스트하는 멋진 플레이어라고 볼 수 있나요?
<laughs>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 캐릭터, 3캐릭터는 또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는데, 지금 장거한 선수 지금 아머 모드가 들어갔습니까?
네, 저건 거의 뭐 무적입니다. 마리는 지금 누울 준비를 하고 기다려야 되는데요.
네.
블루마리 같은 경우는 지금 블루마리가 과감한 대시를 해서요. 우물쭈물하는 장관을 데미지를 많이 줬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그 아머 모드 쓴 것이 또 별다른 효용을 못 얻고요. 또 블루마리 대단합니다, 박수호 선수.
장관은 별다른 효용을 못 줘도 반입니다.
네. 그렇군요. 비슷하고 이렇게 되면 큰 거 한 방이면 경기가 이번 라운드가 끝날 수도 있는 상황. 라운드 스코어는 1대 0으로 정모자 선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 장거한 이제 몰려 있는데요. 한 방이면!
저건 정말 잘한 겁니다. 저렇게 끝까지 방을 차분하게 하면서요. 그 순간순간 빈틈에 찔고 털기라는 장관의 기게이지 모으는 방법을 사용해서 많은 발전을 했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캐릭터인 박수호 선수의 블루마리 에너지도 많이 지금 소모된 상태거든요.
방 같은 경우에는 좀 실수가 컸습니다. 이제 저런 경우가 이제 낙법 타이밍을 줬다고 하는데요.
네.
저렇게 스트라이커를 맞추고도 추가타를 못 넣는 경우가 있는데 저런 경우는 상당히 본인도 알기 힘든 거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순간에 순식간에 쇼피 연습기가 들어갔는데요. 저기 특수기에 약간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역시 그 지난번 경기에서도 박수호 선수는 블루마리로 경기를 뒤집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두 캐릭터 다 잡았거든요, 블루마리로.
네, 블루마리가 거의 이제 쿄 다음으로 많이 뽑는 에이스 캐릭터이기 때문에 박수 선수가 지금 상당히 운영을 잘하고 있네요.
네. 세 번째 캐릭터 정모자 선수의 베니마루 지금 기계지가 찬 상태예요.
예, 그리고 지금 모두 차 있는데 3번이 베니마루도 베니마루 아닙니까?
두 선수 모두군요. 네.
최소한도의 데미지를 맞고요. 그리고 블루마리 빨리 잡는 것이 정모 선수의 최선의 방법입니다.
네. 여기서 무슨 뭐 스트라이크를 쓴다든가 아머모드에 들어간다는 건 좀 낭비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몰리겠는데 에너지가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예, 저거는 근데 정모 선수를 탓할 수가 없는 것이요.
베니마루도. 네.
블루마리 점프 저 강발 판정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요. 이제 미리 엣지파워 커트하지 않는 한 꼼짝없이 가드를 해야 되는 하는 형편입니다.
네, 베니마루를 뭐 잡는 데는 실패했습니다만 블루마리 박수호 선수의 제2 캐릭터가 베니마루의 에너지를 상당히 그 소모시켰거든요.
예, 거의 스트레이트로 할 수 있게 했는데요. 지금 정모 선수는 이제 지금 사활을 건 아머 모드를 발동했습니다.
네. 네.
저게 실패할 경우에는요, 어쩔 수 없는 패배가,
아, 걸렸습니다.